응? 뭐 차소 우리 팀이구나.
어.
뭐야, 오도방구 누구야?
뭐야, 씨, 뭐, 뭐야. 아니, 잠깐 순간이동하는데 막?
내가?
<laughs> 야, 오탄 좀만 주라.
나도 없어.
나 백 발밖에 없는데.
화장, 화장실 좀요.
나 줄까?
한, 한 열 발만, 열 발만. 열, 열여섯 발만, 열여섯 발만.
어, 뚜시 뚜시 따따따라
열여섯 발만, 열여섯 발만. 아, 씨.
따라따따따따. 알았어.
<laughs> 열여섯 발, 열여섯.
아, 뭐 한 발 줬다 실수로.
<laughs>
아, 꽤 살렸나? 내리면 바로 죽나? 기절했을 텐데.
까비 이거 안 낚이네. <laughs> 뭐야, 저기 저기 저기.
어디, 어디.
오두두두두두두.
밀반 엎드려 뻗쳐.
야, 저 오토바이 이거 이렇게 타고 있으면 모를 것 같은데.
알지 않을까?
여기 이렇게 내가 탈게. 너한테 와봐.
차라리 다시아를 그렇게 하자. 차라리 다시아를 그렇게 하자. 근데 우리 지금 이 명인 거 알아?
너무 안 좋다. 야!
오,
야, 진짜, 진짜,
멜번 집에 있다는 거야?
있겠지?
아, 여기 수류탄 들어오면은 오토바이랑 같이 타.
아이, 안 들어와 안 들어와.
비행기야, 어서 와. 내가 기다리고 있어, 비행기야.
야, 들어오면 알지? 수류탄으로 쳐내야 된다.
<laughs> 야, 술,
<laughs>
비행기야, 내가 기다리고 있어.
수류탄 잡아서 다시 던져야 된다.
후라이팬으로 쳐내면 되겠다.
어, 뭐야?
아, 야, 미친!
야, 뭐야? 어, 나 뭐야? 야, 봤어?
너 왜 거기 있냐?
<laughs> 나,
<laughs>
뭐야?
매직. 너 왜 거기 있냐? <laughs> 너 왜 거기 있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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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 오진다, 얘. 살짝 사람 낚을 수 있겠는데, 여기서?
남들과는 다르게
근데
와.
누구보다 빠르게.
문제는 내가 내가 맞았.